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을의 절정, 이제 10월인데 조석으로 바람이 이제 솔솔 부는 게 가을의 향기가 피부로 느껴집니다. 오늘은 백반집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집에서 물가도 요새 비싼데 이렇게 간단하게 요리하면은 입맛도 돋구고 아주 맛있는 백반집 순두부를 요리해서 드실 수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애호박은 반쪽 이렇게 이제 쓸어 놨어요. 그 다음에 팽이버섯, 마늘은 깐마늘도 좋지만 깐마늘보다는 이렇게 통마늘을 직접 다져서 하는 게 맛이 더 좋아요. 계란도 하나 있어야 되고, 이렇게 양념들은 미리 다 준비해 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시중에서 파는 순두부 있죠? 그럼 절지선을 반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먹기 좋게 그냥 듬붕듬붕 쓸어 놨어요. 이렇게 쓸어 놓은 이유는 순두부의 수분을 좀 빠지게 해서 요리할 때 순두부가 덜 풀어지라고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뚝배기에다가 보통 백반집에서는 두부기름을 쓰는데 뭐 가정에서 없으면은 식용유 2스푼 정도 두르시고, 고추, 청양고추 2개, 홍고추 하나 정도 들어가고 양파는 반쪽만 이렇게 해가지고 달달달달 볶아줘야 돼요. 예. 자, 이제 뚝배기에다가 이렇게 준비한 거를 놓습니다. 달궈지면은 1분 3초 정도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는 거는 다 아시다시피 고추 기름을 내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색깔이 이쁘네요. 예, 이제 뚝배기가 점점 더 달궈지고 있어요. 여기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이만큼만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좀 적네요. 이 정도 넣어주세요. 이게 어느 정도 달구면은 강불 나면 타요. 예. 강불 나면 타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달궈질 때 불을 약불로 해서 볶아주세요. 1분 30초 정도만.
그 매운내가 달달하게 이제 올라올 거예요. 좀 올라온다 싶으면은 불을 좀 약하게 줄여주세요. 예, 왜냐하면은 뚝배기에 열이 있어 가지고 타요. 이게 어느 정도 볶아질 때 흔히들 물을 부는데, 지금 시중에 보시면은 참 음식 해먹기 좋게들 재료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물보다는 요거를 좀 사용하려고 그래요. 시중에서 다 구할 수 있는 거지만은 양념 재료가 되겠죠. 양념 장 만드는 건데, 여기에는 고춧가루, 마늘, 소맥, 전분, 정제소금, 양파, 바지락. 저는 바지락을 오늘 안 쓸 거예요. 여기에 바지락 액기스가 다 첨부되어 있어요. 예, 정제소금, 포크 액기스, 멸치 추출 용액, 바지락 소스, 마늘, 다시다 미역기스, 설탕, 정제소금, 발효 농축력, 레시틴, 고추장, 풍미증진제, 로스팅 육수, 전분, 기타 가공품, 매운맛을 낸 분말, 복합조미식품, 진한가스 오조미에 파프리카 추출 색소, 향미증진제, 진탕금, 흑고추 분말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제 달달하게 나왔을 때 여기다 이렇게 제가 금방 설명한 게 요겁니다. 요거를 부어줍니다. 네, 다 벗습니다. 다 벗을 때 이제 다시 불을 좀 올려줘야 되겠죠. 네, 살살 해주시고, 또 순두부찌개에는 애호박이 들어가야 또 달달한 맛이 납니다. 순두부가 더 맛있겠죠. 애호박이 빠질 수 없어요. 불을 줄이다 보니까 가스불이 완전히 꺼져 버렸네. 다시 켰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너무 걸쭉하니까 물을 한 컵 정도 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컵 정도 퍼주겠습니다. 그래서 잘 저어주세요. 순두부는 간이 잘 맞아야 돼. 간이 싱거도 안 되고. 근데 이 양념에는 간이 거의 다 맞춰져 있어요. 특별히 뭐 첨부할 건 없어요. 예, 간 물 조절만 잘 하시고, 여기에 오늘이 아주 깜짝 들어갈 재료가 하나 있어요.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펄펄펄 아주 뚝배기가 가열돼 가지고 잘 풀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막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애호박이 들어가야 되겠죠. 애호박. 저는 오늘 애호박을 반 개만 사용할 겁니다. 깍두기 모양으로 7에서 한 8mm 정도 썰어 가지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끓으면 이제 애호박을 넣을 거예요. 자, 이제 슬슬 김이 무럭무럭 나죠. 애호박이 좀 빨리 안 익어요. 그래서 5분 정도를 끓여야 되는데, 강불에서 이제 한 5분 정도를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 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애호박이 들어갑니다. 지금 물가들이 많이 올라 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적은 비용을 들여 가지고 이렇게 순두부 찌개 해 드시면은 입맛도 돋고 아주 좋아요. 아유, 조금만 수저리에 손 뜨거워 죽겠네. 지금 이게 간이 아주 맛있어요. 간이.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간마늘을 안 써요. 간마늘 쓰면은 다 풀어져 가지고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 통마늘을 5개 정도를 이렇게 으깼어요. 네, 요걸 넣어줍니다. 이제 네, 다 들어갔어요.
이제 원래는 이제 바지락들을 넣는데, 바지락을 직접 넣으실 때는 미리 넣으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이게 애호박이 다 익고 끓을 때 그때 넣어야 돼요. 왜냐하면 미리 넣으면은 바지락이 쫄아 가지고 너무 질기고 쫀득하지가 않고 먹기가 안 좋아요. 질기죠, 질겨. 이렇게 끓었을 때 원래 바지락 넣는 건데, 저는 오늘 이게 양념 저기 장에 다 첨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지락은 안 씁니다. 보글보글보글 아주 그냥 비주얼이 이쁘네요. 한 3, 4분 정도만 더 끓으면 될 것 같아요. 불을 너무 세게 하면은 뚝배기가 이제 가열돼 가지고 넘쳐요. 여기서 이제 막 끓을 때 불을 좀 줄여줍니다. 약간 중불로. 네, 이렇게 해서 중불로 해가지고 끓어올림을 좀 방지시켜 주는 거예요. 보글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재료들이 잘 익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채반에 받쳐놓은 순두부를 집어넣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우유가 그냥 냄새가 나는지 옆에서 막 짖네요. 멍멍하고. 여기서 순두부를 이렇게 채반에 받쳐놓은 걸 넣습니다. 이렇게 살살 넣습니다. 이제 간을 봐야 되겠죠. 간을. 강아지도 냄새가 나니까 짖는 거예요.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저는 또 맛을 알아. 포맨인데 아주 깔딱스러워요. 영리하면서도. <laughs> 아, 제가 하고도 맛있네. 네, 여기에 이제 잘 끓고 있고 간이 아주 기가 막혀요. 여기에 팽이버섯을 넣어줄 거예요. 팽이버섯을 이렇게 가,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하나 더. 여기 아까 내가 이제 오늘의 비밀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원래 들깨가루가 들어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들깨가루가 없으면은 참깨를 곱게 빻아가지고 넣으면은 맛이 아주 더 죽입니다. 자, 이렇게 한 스푼 정도를 준비한 거를 집어넣겠습니다. 살짝 간을 볼까요? 띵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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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우아. 자, 이제 여기다가 계란 하나만 뿅 하고 집어넣겠습니다. 계란. 여기서 이제 호박이 약간 들리길 수도 있으니까 한 2, 3분 정도만 끓이면은 백반집 순두부찌개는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따뜻한 밥에다가 반주도 한 잔 딱 하시면은 뚝배기가 금방 밑바닥이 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순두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순두부가 연해서 수저로 막 휘저으면 다 풀어져요. 그냥 그대로 놔두면 돼요. 예. 네, 아주 맛있어요. 기가 막혀요. 네, 오늘 백반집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유치님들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